안녕하십니까, 김민석입니다. 저는 18년 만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이제 다시 국회에 들어와서 일을 열심히 이제 하고 또 기회가 될 때마다 좀 뵙고 싶은데 이 코로나 때문에 직접 뵙지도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제 세상이 변해서 저희 이렇게 방송으로 또 이렇게 뭐 독서실 유리 같은 거 쳐놓고 <laughs> 안전하게 이렇게 뵈니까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시고요. 또 추석 연휴 잘 보내셔야 되는데 오늘 여러 가지 말씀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우리 세 분을 이렇게라도 만나게 돼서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세 분 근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김민석 의원님 먼저. 네.
뭐 다 마찬가지시겠죠. 뭐 우리 다 코로나19와 관련해서 뭐 구청은 구청대로 국회는 국회대로 그 방역이라든가 또는 대책에 관련된 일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그런 뭐 국회에서의 활동이 우선이고요.
네네네네네.
또 저는 그래도 이제 뵈야 되니까 지역에서 학부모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하고 화상으로 대화도 시도해보고 뭐 그렇게 합니다. 뭐 주말에는 방역도 하고요. 하여간 이게 코로나19가 한편으로는 우리를 참 고달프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람과 관계의 소중함을 또 깨닫게 하는 것 같아서요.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좀 가벼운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좀 편한 시간이기 때문에 세 분도 편하게 그냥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인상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으세요, 갑자기? 네.
아니, 편하게 얘기하라고 해서 솔직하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혼나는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오히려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첫인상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아, 먼저 우리 제일 큰 누나신 <laughs> 네. 자, 우리 누나가 보는 우리 동생 두 분. <laughs> 이렇게 표현하니까 좀 그런가요? 아, 근데 네,
다 젊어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청장님은 진짜 젊으세요. 근데 우리 김민석 의원도 젊으시지만 김민석 의원을 뵌 지가 20년 전에 만났습니다, 제가.
네. 네.
그때 나는 정치에 들어와서 또 그 뒤에 4년 재수를 하고 국회의원 됐지만 당시에 이런 얘기하면 안 되죠.
네.
누나라 그랬으니까 참 똘똘하고 재치도 많고
네네네네.
아, 누님.
전략도 있고 대변인을 하고 아니 똘똘해요.
네. 아, 일단 똘똘하다 나왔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전략가였어요.
아, 네네.
근데 그때 20년 전에 당 총재 비서실장을 할 정도로 의원들이 그 감히 같은 선수라도 못 쳐다볼 정도로 했는데 아까 16년 만에 오셨다 그랬나요?
오. 네네네네. 네네. 18년 만에.
18년 만에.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때 너무 잘 나가셨기 때문에 이제 기초를 갖고 갈 정도로 나는 이렇게 정말 20년 전에 제가 나이도 많은데도 옆에 못 갔어요.
네.
이제 영등포 기대되고요. 우리 청장님은 네.
야, 이거는, 근데 잠깐만, 이거는 칭찬 같으면서 약간 공격 같습니다.
아유, 그럼요.
지금은 제가 우러러봅니다.
그럼요. <laughs> 그렇진 않고요.
자, 다음에 우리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두 분을 또 어떻게 보셨는지. 네.
아까 말씀처럼 제가 국회의원을 하고 있을 때 김영주 의원님을 정치 시작하기 전에 뵀으니까요. 그리고 정치에 들어오시는 과정을 같이 지켜보고 이제 그랬기 때문에, 근데 분명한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20년 전이나 그때나 아마 김 의원님 저도 인정하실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제가 항상 우리 김영주 의원님을 무조건 제가 이렇게 인정, 네.
제 갑이잖아요, 을이고.
그리고 항상 갑으로.
갑지역, 을지역.
아, 그렇죠. 우리 지역이니까.
<laughs> 우리 김영주 의원님이 화끈하죠.
네. 네네네네.
그리고 의리가 있으시고 또 일을 아주 한번 딱 잡으면 끝을 보는 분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 당의 여성 의원들 가운데서도 정말 추진력 짱이거든요.
네. 네, 추진력장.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늘 이렇게 함께 정말 좋아하고 누님처럼이 아니라 누님이죠, 뭐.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채현일 청장님은 우리 김영주 의원님은 너무 선해서 뭘 하실까 이렇게 <laughs> 보인다고 하셨는데 선하기도 하지만 또 추진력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영등포구청장을 하시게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고, 그런데 당 주변, 국회 주변에서 이렇게 얼뜻언뜻 뵙기만 했는데 실제로는 지난 대선 문재인 대통령님 선거 때 제가 종합상황본부장을 할 때 상황본부 소속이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청와대를 가셨는데,
그래요? 오, 나 몰랐어.
네.
예. 근데 그때도 그냥 조용조용히 일을 하는 스타일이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영등포 구청장이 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이렇게 남을 불편하게 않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보면 일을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아주 차분하게 또 해가는 그런 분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또 아이디어가 많으세요. 그리고 열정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평생학습 그런 쪽에 어떤 그 이제 정책 비전을 내셨는데요. 영등포를 1등포로 만드는데 여념이 없으십니다. 하여튼 항상 두 분께 늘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저희 구는 뛰고 있습니다. 예.
자, 아이고, 이렇게 조금은 긴장이 풀리면서, 네, 오히려 토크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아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영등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우리 영등포가 어떻게 또 이미지가 바뀌고 그렇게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텐데, 의원님 큰일 났습니다.
오,
김민석 의원님. 앞에서 얘기를 다 한 것 같아요. 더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
더 있지.
저도 큰일이라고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좋은 얘기를 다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laughs>
그러니까.
걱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하 동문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나왔어요.
<laughs> 네.
<laughs> 탁 트인 영등포 1등, 그러니까 영등포를 1등포로 영등포 시대, 이게 사실은 같은 얘기를 저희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저희들이 꼭 머릿속에 나온 게 아니라 영등포가 그걸 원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런 점에서 저희는 지금 영등포 변화의 어떤 결절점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미지라는 것은 바꾸는 거죠. 근데 그냥 이미지를 바꾸는 게 아니라 컨텐츠를 바꾸면 이미지가 바뀌어요. 어떤 컨텐츠를 바꿀 거냐. 그 또한 저희들이 생각이 지금 거의 공감대가 있는 거예요. 교육을 바꾸고 평생교육 1등 도시로 가고 환경을 바꾸고 그다음에 문화를 바꾸고, 예를 들어 세종문화회관 유치한 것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복지에 있어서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이번에 메디컬 특구 이름이 있던 것을 저희가 노력을 할 거고, 저도 보건복지위원장이 되면 또 거기에 컨텐츠를 담을 것이고 뭐 이런 등등이, 그리고 이제 주거에 있어서도 상당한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뭐 여의도나 영등포 부분까지 변화가 있을 것이어서 그런 내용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그 영등포가 듣기만 할 때 뭐 주변의 동작이나 구로에 비해서 조금 처진 이미지를 갖고 계신 경우가 있는데 그 또한 몇 년이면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그럼요, 바뀌어가고 있고, 뭐 예를 들어 저희 지역에 대림동에 있는데 그것도 어떤 고정된 이미지가 있는데 저는 그걸 오히려 큰 숲 마을이다 이렇게 바꿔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바뀌어가고 있어요. 바뀌었습니다. 네.
앞으로 4년, 앞으로 5년, 앞으로 10년 영등포가 확실하게 바꾸는 딱 지금 그 시기에 같이 저희가 뜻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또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바꿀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야, 역시나 약간 요 질문이 그 정책적인 질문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불이 딱 켜지면서 <laughs> 아주 그냥 뭐 말씀이 그냥 쫙쫙쫙 나오십니다.
레이저가. 레이저가.
네.
<laughs>
그래서 너무 진지해서 이번 질문은 또 가벼운 질문으로 또 나갑니다. 아, 대본에 보면은 혹시 그 여러분들 세 분들 나 말이야, 이 내가 고치고 싶은 버릇 습관이 있는데 이게 잘 안 고쳐져. 이런 게 혹시 있나요? 네, 이런 거 있으면은 네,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글쎄 뭐가 있을까요?
없다고요?
없어.
아니 그건
완벽하신
아니
아니고
분이.
이분들 오늘 왜 이래?
이거 있어요.
<laughs> 네.
이거 제가
네.
뭘 한번 꽂히면 막 달려가는 스타일이 좀 있어요.
아, 잠깐만, 이것도 약간 자기 자랑 같은데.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이제 어떤 아니 no, 꼭 그건 아니고요.
<laughs> 열정적으로 뭔가에 그냥 파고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좀 외람된 말씀이지만 초선 때는 그런 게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조금 선수가 되고 또 함께 정치를 하는 것이 있고 함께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함께 이렇게 잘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니까 방향은 이렇게 노력해서 잡되 이걸 같이 풀어나가는 그런 거를 좀 속도 조절도 하고 한 템포 죽이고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걸 이제 계속 하려고 노력하고요.
네네네네. 다른 사람 이야기도 좀 듣고.
지역에서도 그렇고 또 국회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런 방향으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영등포구에 꼭 필요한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영등포가 많은 변화를 겪어왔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극명한 김민석 의원님께서도 영등포에 어떤 변화, 어떠한 변화, 꼭 필요한 변화가 있으면 좋을까요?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뭐 환경, 교육, 문화, 주거, 의료 다 해야죠.
네.
근데 이제 결국 변화라는 거는 시대 흐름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코로나19 이후에 무엇이 가장 핵심적인 변화로 돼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결국 역시 전 세계 또는 전 도시가 움직이는 방향에서 어떤 도시 자체, 우리 영등포 자체의 디지털화, 데이터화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그린화, 환경 생태화가 필요하고 또 그것의 어떤 핵심으로서의 주민들의 어떤 깨어있는 시민, 그러니까 학습화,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들을 다 해야 되고요. 그중에서도 평생학습 도시로서 한번 제일 앞서가는 것이 전 필요하다고 보고 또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좀 획기적인 노력을 몇 가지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좀 새롭게 제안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우선 지금까지는 우리 참 공교롭게도 우리 김영주 의원님이나 제가 이게 도심 숲을 만드는 거라든가 산을 만드는 이런 거의 공통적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노력을 하되 플러스 알파를 더 해야 된다. 환경 프로젝트를 더 만들 때가 됐다고 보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디지털 말씀드렸는데 영등포를 일종의 좀 디지털 선도 도시로 갈 수 있는 몇 가지 프로젝트가 가능한 시점이 왔다고 봅니다. 그래서 무슨 데이터 센터를 유치한다든가 아니면은 우리가 영등포 갑을에 지금 전국에서 필요로 한 무슨 smart green school 이런 것들도 좀 선도적으로 유치한다든가 하는 노력들을 해서 이게 서울의 3대 도심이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여의도 주변이 이게 세계적인 도시권이기 때문에 영등포, 여의도 이렇게 다 되는 부분이 그런 점에서 저희가 모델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지금부터는 그 영등포구의 변화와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먼저 교육의 변화입니다. 영등포가 교육의 도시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우리 김민석 의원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교육이라는 게 이제 우리 통상적인 초중고 대학까지 가는 제도권 교육이 있고 또 평생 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초중고 부분과 대학 부분은 어쨌든 교육청과 교육부의 소관인 측면이 있어서 구청 자체만 하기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죠.
네.
근데 그것은 영등포 뭐 갑을 상관없이 우선 초중고의 이 학교 환경을 좋게 하는 것이 첫째가 있고요. 그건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아마 우리 김 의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신경 쓰는 게 그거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학을 저는 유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영등포에.
어제 여의도에 그 디지털 금융대학원 개관하는 데 갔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저 세종문화회관 근처에는 정말 무슨 홍대 예술 캠퍼스 대학원 무슨 프로그램을 하나 가져오면 좋겠고 지금
아, 네네. 네네네.
땅이 없어.
영등포에 들어오는 그러니까 영등포에는 이대 그 푸드 스쿨 같은 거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가져오면
땅이 없어. 땅이 없어. 10년을 찾아다녔는데.
네.
꼭 무슨 캠퍼스가 아니어도 이제는 가능하거든요.
아, 프로그램이 오면.
최고위 과정 같은 거를 뭐 대림동 같은 경우는 뭐 글로벌 뭐 최고위 과정 이런 걸 가져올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좀 새로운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 끝으로 평생학습에 있어서 이제는 평생학습이 아니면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 왔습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앞으로 모두에게. 그래서 평생학습에 있어서는 최근에도 제가 문제 제기하고 우리 최현일 구청장님과 몇몇 단체장님들이 함께 참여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적어도 서울에서는 제일 앞서가는 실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구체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다음은 영등포 하면 교통이에요. 사람들이 옛날에 막 그냥 야, 거기 교통 지옥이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자, 교통의 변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영등포가 편리한 교통을 위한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자, 우리 김민석 의원님의 지역구는 어떤가요?
영등포는 그래도 그러니까 서울의 3대 도심이기도 하고 또 서울 자체가 비교적 이렇게 교통이라는 면에서는 유기적으로 짜여 있는 편이죠. 더구나 이제 지금 말씀하신 신안산선뿐만 아니라 GTX-B 같은 것이 앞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의 어떤 풍부한 교통 수단이라는 점에서는 비교적 괜찮은 편이라고 봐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중요한 것은 점점 접근성 문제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역 하나라도 조금 더 편리하게 갈 수 있게 하는 이제는 그런 섬세한 접근이 필요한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노선을 내는데 역을 우리 사는 데서 얼마나 더 가깝게 내지 어떤 식으로 내지 하는 이제 그 문제를 이제 저희들이 관심을 가질 국면이라고 보고요. 또 한편으로는 교통 문제가 불가피하게 그 동전의 양면으로 주차 문제를 결과하기 때문에 저희의 실제 고민은 이 환경 쓰레기와 함께 주차가 아마 우리 구청장님은 제일 머리 아픈 문제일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영등포의 숙제입니다. 이게 좀 골목골목 사실 주차 답답하잖아요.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 할 수만 있으면 심지어 조금 이렇게 사용이 줄어드는 공터나 심지어 학교 같은 데를 밑을 복합화해서 주차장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애들 안전 문제도 있어서 마음대로는 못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지금은 교통의 접근성 문제와 함께 주차 문제에 대한 이제 10년 대계, 20년 대계를 같이 고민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자, 다음은 이거 뭐 우리 주부님들이라든가 정말 이 구민들을 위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주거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등포가 더 나은 주거 환경을 위해서 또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먼저 우리 김민석 의원님께서 여의도, 신길, 대림 이 지역에 어떤 변화 우리가 좀 기대해 볼까요?
대림동은 경제가 더 좋아지기를 원하는 것이 크고요. 신길동은 교육 환경을 더 개선하는 것이 핵심이고 여의도는 보기에는 근사한데 실제로는 참 이렇게 좀 낙후됐다고 표현해야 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요구가 큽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해결해야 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서울시장 권한대행을 만났습니다. 뵙고 여러 가지 몇 가지 문제를 얘기했습니다. 여의도의 재건축 재개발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또 병무청의 공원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대림동의 남부사업소를 빨리 철거하고 거기에 새로운 어떤 벤처창업센터를 들어오는 문제를 가속화하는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합의를 이뤘고, 사실은 제가 이제 지난 몇 달 동안 좀 여러 가지를 고민해서 그런 주거환경 개선에 대한 몇 가지 복안을 조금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수준으로 마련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문제는 이러한 그 주거환경 개선의 문제들은 너무 세부적인 것을 지금 여기서 일일이 말씀드리기에는 정책 추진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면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자신을 갖고 지혜롭게 차근차근 그 여러분들하고 상의해가면서 풀어가겠다, 함께 풀어가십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야기를 참 오늘 많이 나눠봤습니다. 영등포에 대한 이야기들, 아니면 뭐 의원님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들, 구청장님의 뭐 개인적인 이야기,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함께한 이 시간 좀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민석 그 탁 트인 영등포 1등 시대, 이것을 만들겠습니다.
의원님께서도 마지막
저도 최선을 다해 뛸 것이고 우리 김영주 의원님 또 최인일 구청장 함께 힘을 모아서 확실하게 만들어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말씀은 앞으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자, 아무튼 우리 영등포를 위해서 애쓰는 이 세 분들을 통해서 오늘 즐거운 이야기 그리고 영등포를 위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는데요. 아주 힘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등포구 국회의원과 함께하는 탁트인 토크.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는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임혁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